이용가였어?
엠엔이라는 사람이 막 미안해 누나 때리지만 마 이런 식으로 제 방송에서까지 땡 땡 난리를 부렸기 때문에 괜찮아요.
네. 아,
아 근데 저 누나는 치트한테 때릴 것 같단 말이에요. 저 억울합니다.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
아니 뭐 코비님 어떡 어떡하겠습니까? 네, 에메님이
네가 그랬잖아. 네가 그랬는데 내
아니 내가 언제그랬어, 나 억울해.
네,
공감.
키보드 키보드 소리 때문에 안 비네.
아이씨 또 안 됐네.
아 뭐야 또 이맵, 이맵이야?
<laughs>
아 나 여기 아 나 아니, 아니야 여기 두 바퀴야.
아씨.
아 이거 뭐야 이거.
여기 두 바퀴야. 조금 욕하시려면 욕하라고 해요. 뭐 이미지 그러면 더
그러니까
아, 어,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?
무서워. 아 제 방송은 욕 지양해요. 근데 그러면 이미지가 더 무서워질 뿐이에요.
근데 제 방송이 제 방송은 전체 이용가라 요걸 지금까지 저 좀 막았어요.
괜찮아요. 이미 엠엔이라는 사람이
절차 이용가였어?
네.
막 미안해 누나 때리지만 마 이런 식으로 제 방송에서까지 땡 땡 난리를 부렸기 때문에 괜찮아요.
아
아 근데 저 누나는 치트한테 때릴 것 같단 말이에요.
아니 근데 그렇게 에메님 에메님이 에메님이 도발을 하셨잖아요.
안 때린다고.
지금 들어보니까.
막.
아 떨어졌어.
그러니까 이 새끼가
어 눈치 있다. 아 저게 새끼라니 저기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
그래 저게 코비님이야. 응?
자 여러분들
아니 근데 억울한 게 저 새끼가 그랬다고요. 저 새끼가 먼저 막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미안해 아니 아니 미안해 자기가 먼저 시비 걸 말을 도발적인 말을 해놓고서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누나 내가 잘못했어 이지.
응.
저 억울합니다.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
아니 뭐 코비님 어떡 어떡하겠습니까? 네, 에메님이
네가 그랬잖아. 네가 그랬는데 내
아니 내가 언제그랬어, 나 억울해.
에메님이 저런 저런 컨셉이잖아요.
나도 화 안 냈어. 화 안 냈는데 그냥 누나 미안해 때리지만 마 이지.
나 미안하다. 내가 누나 무섭다고 실수로 깽궁이
아 진짜. <laughs>
<laughs>
내가 아무리 애대가리라도 그 정도 아예 애대가리 새끼.
그러니까 입에 복잡해 짜 하고 뭐 복잡해.
애대가리라요. 새대가리라 해야지.
저 엠엔이니까 애대가리라고 해야죠.
어, 새대가리도 괜찮지 않아?
저 새가 아니라서 저 새는 아니거든요. 죄송한데
세대 가거리.
여기 길이 왜 이래?
근데 왜 또 중국이야?
같이 가자.
다들 같이 가요.
여기도 왠지 중국 분위기였네 이거.
같이 가자.
이런 형 진짜 됐다.
코빈 나한테 한 말이었구나.
음,
그럼 삼 등에는 저한테 한 말이겠어요? 아하.
내 앞에 니밖에 없잖니?
나 이제 봤어. 잠깐만요. 아,
같이 가자.
오케이. 어, 뭐야, 코비님. 딴딴딴딴. 어, 뭐야, 이거.
님,
왜요?
같이 가요.
어,
예민님 아무렇지 않아요, 보면.
그니까?
레미님!
아니, 진짜로. 지금 딱, 딱 느낀 건데, 딱, 느-
아니에요.
뭔가 분위기라는 게 차이가 느껴져.
아, 와, 와, 청정수 대전, 와, 나,
아니야. 봐봐. 저 자식은 좀 무서워하는 게 있으니까.
저
그니까.
이제.
자식이요?
아,
<laughs>
<laughs> 저 자식이요?
그니까. <laughs> 저, 저 자식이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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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는, 저, 저 녀석은?
음.
쟤는?
아, 쟤는 저 녀석은.
저 아이는?
쟤는이라.
저건 지퍼가 많이 끊기네.
누구요?
많이 끊기네.
나 뒤로 간다.
음,
왜 거기가
또 왜 이렇게 길게 되냐? 음.
아, 맞다.
그랬어요. 마이크 끊기는 게 너무 심한데.
뭐야? 뒤에서 누가 박아 고민 누나구나!
<laughs> 안녕. 아, 잘, 아, 많이 끊기네요. 이런.
저요?
저희 이 상태로 가면 합방 나가게 되는데요.
많이 끊기네요. 음.
오케이. 마이크가 왜 끊기나요? 제 거? 이상하네.
아, 달려.
안!
나나나.